2023년 6월에 공백이가 읽은 11권의 책 그리고 4권의 스페셜픽 도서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복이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저번 달에 읽은 책들을 모아서 들고 왔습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이 6일이니까 지금 좀 지각했죠? 얼른 살펴보도록 할게요. 2023년 6월에 공백이가 읽은 11권의 책 그리고 4권의 스페셜픽 도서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소설부터 살펴볼까요? 저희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이전에 영상으로 이미 설명을 드린 책들은 간단하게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소개해드릴 소설은요, 한국 단편소설집입니다. 이서수 작가님의 단편소설집 젊은 근희의 행진이에요. 소설은 총 10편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모두 이 시대와 맞물려 있는 소설들이에요. 수록작인 미조의 시대에 이런 대사가 실려 있거든요. 인간을 육체적으로 학살하는 것은 시간이지만 정신적으로 학살하는 것은 시대다. 이 대사처럼 이 소설에서 주목하고 있는 것은 이 시대와 그리고 이 시대에 맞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실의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이를테면 적은 전셋돈으로 전셋집을 구해야 하는 사람, 사람들의 관심을 갈망하며 인플루언서가 돼버린 동생, 자신의 구독자 수를 무기로 해서 친구를 협박하는 아이들, 손님 없는 가게를 지키는 자영업자, 꿈과 현실 사이에서 울며 겨자 먹기로 현실을 택하지만 이도저도 아니게 된 사람들, 이런 사연들이 많이 등장해요. 특히 이 소설집에는요, 어딘가 정착하지 못하고 부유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게 집이든 꿈이든 직장이든 사랑이든 간에요. 소설을 이 시대의 풍향계라고도 하는데 이 젊은 근희의 행진이 그런 역할을 잘 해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링크 통해서 이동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젊은 근희의 행진이었어요. 네, 다음 책입니다. 일본 장편 소설이에요. 미즈무라 미나의 소설 어머니의 유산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 저의 첫 번째 스페셜픽 도서예요. 소설의 주인공은 미스키입니다. 이 미스키에게는 아픈 어머니가 있는데요. 이 어머니는 자신의 요청에 따라서 굉장히 호화로운 실버타운에서 지내고 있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머니가 굉장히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걸 좋아하는 인물입니다. 어릴 때부터 이런 성향이 강하게 학습된 채로 나이 들어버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화려한 커튼이나 침구, 옷, 화장품, 심지어 남자까지 아름답고 고상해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그런 욕망을 가진 인물이에요. 미스키는 이런 어머니한테 질려버린 상태고 미스키의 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가 언제 돌아가시나 마음속으로 몇 번이고 떠올리면서도 어머니를 열심히 돌보고 있어요. 이러한 내용들이 과거를 돌아보는 형식으로 쓰여져 있고요. 소설의 시작점에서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신 상태입니다. 자매는 어머니가 남긴 유산을 나누기 위해서 따져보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더해서 미스키는 남편의 외도 흔적까지 찾아낸 상태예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 거죠.
이 소설은 1부에서 미스키의 돌봄 노동 그리고 미스키의 입장에서 그 가족과 어머니를 돌아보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2부에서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미스키가 남편 문제를 포함해 자신 주변의 일들을 정리하면서 자기 자신과 어머니의 일을 더 깊게 들여다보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노년과 돌봄의 문제를 전면으로 담고 있는 소설이긴 해요. 이 문제를 굉장히 잘 다루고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읽다 보면 다른 데도 눈이 가는 소설입니다. 예컨대 한 사람의 성격과 가치관과 인생을 구성하는 어떤 요소들이 있잖아요. 어렸을 때 겪은 가족과의 경험이든 살던 집이든 만난 주변 사람들이든 어떤 사건들이든 이런 것들이 한데 모여서 어머니라는 사람을 만든 것에 대해서 미스키가 집중을 하는데 그 과정이 너무너무 잘 그려져 있어요. 작가가 아주 탁월한 이야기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의 제목이 어머니의 유산이잖아요. 실제로 책의 시작부에서 어머니의 재산, 유산을 나누는 장면이 그려져 있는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책 전체가 어머니가 정신적으로 남긴 유산, 그 성격과 그를 돌보는 과정에서 얻어낸 생각들을 돌아보는 형식으로 쓰여져 있어서 제목 또한 너무나 탁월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장도 진짜 멋지고요. 인간 인생의 어떤 질곡을 그려내는 솜씨도 너무너무 좋아서 읽자마자 반해버린 소설이었어요. 이번 달 저의 첫 번째 스페셜 픽 도서 어머니의 유산이었습니다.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에도 장편소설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달 저의 두 번째 스페셜 픽 도서입니다. 엘리자베스 문의 잔류인구예요. 이거 진짜 너무 재밌게 읽어서 스페셜에 스페셜을 주고 싶은 책이었습니다. 제가 보통 스페셜 픽 도서 두 개를 연달아서 소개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제가 이 책을 어머니의 유산 바로 뒤에 소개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 책도 바로 노년을 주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두 책에서 노년을 다루는 방식이 너무너무 달라요. 이 점이 재미있어서 꼭 붙여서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소설의 주인공은요, 70대의 노인 오필리아입니다. 아들 내외와 함께 살고 있는데요. 어느 날 이들이 살고 있는 행성에 이주 명령이 떨어져요. 다른 별로 가라는 거죠. 이제 이 주민들은 급속 냉동돼서 하염없이 우주선을 타고 어딘가로 이동을 해서 살게 되는데 오필리아는 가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미 아들 내외한테 평생 헌신하면서 사는 데에도 지쳤고 심지어 정부에서는 젊고 건강한 사람들을 위주로 먼저 이송시키려고 하거든요. 나이든 오필리아는 이주 과정에서 걸림돌이 되고 그래서 이주 비용도 더 많이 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오필리아는요, 이 별을 떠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모두가 우주선을 타고 다른 별로 이주하는 그 시간에 오필리아는 도망을 쳐요. 그리고 이윽고 행성에 홀로 남게 됩니다. 혼자 살게 된 오필리아는 입고 있던 거추장스러운 옷도 벗어 던지고 잃어버렸던 자유와 재미도 찾으면서 텃밭도 가꾸고 요리도 해먹고 이렇게 아주 잘 살아남아요. 이렇게 살아가던 오필리아에게 어느 날 뜻밖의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소설이 클라이막스를 향해 가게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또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겠죠. 이 작가인 엘리자베스 문은 이야기를 정말 재미있게 그려내는 사람이에요.
이 책이 400쪽이 넘거든요. 근데 오필리아의 1인 생활이 이 책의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그러니까 영화로 따지면 원맨쇼 같은 건데 그런데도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재미있습니다. 엄청난 재능인 거죠. 더욱이 이 작가는 자신이 그려내고자 하는 인물을 진짜 사랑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 소설 보면서 진짜 오필리아한테 사랑에 빠졌거든요. 진짜 강단 있고 현명하고 따뜻하고 사려 깊고 이런 어른인 거예요. 사회로부터 늘 늙은 사람, 뒤처진 사람, 이제는 필요 없어진 사람, 곁다리 취급받던 노인이 얼마나 멋지게 이야기를 끌어나가는지 여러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한 장까지 너무 재미있게 읽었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엔딩도 완벽했어요. 진짜 책장 덮고 박수가 나왔을 정도거든요. 이번 달에 제가 진짜 힘줘서 강추하는 소설입니다. 엘리자베스 문의 잔류인구를 두 번째 스페셜 픽으로 소개해드렸어요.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 책입니다. 체코의 국민작가 보후밀 흐라발의 소설 너무 시끄러운 고독입니다. 제가 100페이지 남짓의 짧은 책으로 소개해드렸던 책이죠. 소설의 주인공은 한티아입니다. 이 사람은 35년 동안이나 폐지 압축공으로 살아온 사람이에요. 더럽고 좁은 지하실에서 맨날 맨날 쏟아져 들어오는 그 폐유지들을 압축하고 내보내고 압축하고 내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한 가지 소중한 일과가 있는데요. 바로 폐유지들 중에 좋은 책과 글귀를 찾아서 읽는 거예요. 바로 이 행위가 한티아를 35년이나 일하게 해주었고요. 삶을 지탱해주고 있어요. 종이를 압축하고 책을 찾고 글귀를 읽고 과거를 회상하고 상념에 빠지고 맥주를 마시고, 요게 이제 한티아의 일상인데 책은 이 일상을 종횡무진으로 따라가면서 이야기를 펼쳐냅니다. 책 전체가 한티아의 독백으로 쓰여져 있어서 철학적이기도 하고 어떤 부분은 환상적으로 느껴지기도 해요. 이 책의 클라이막스가 되면 한티아가 대형 압축기를 마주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사건을 계기로 굉장한 변화를 맞이해요. 이 책은 짧지만 굉장히 묵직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책이었고요. 음침하면서도 뭔가 딱하고 귀여우면서도 뭔가 불가항력적으로 절망적인 그런 오묘한 느낌이 나가지고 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소설입니다. 보후밀 흐라발의 너무 시끄러운 고독이었어요. 네, 다음 책입니다. 이전 작과 함께 소개해드렸던 책이죠. 루이스 세풀베다의 책 자신의 이름을 지킨 개 이야기입니다. 소수민족에 대한 이야기와 자연과의 조화라는 메시지를 정말 아름답고도 재미있게 써주는 작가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 책도 그런 따스함과 지혜를 잘 전해주고 있는 책이었어요. 이 책의 화자 및 주인공은 아프마우라는 이름의 개입니다. 애기 강아지 때 마푸체족의 지도자와 그 손자에 의해서 길러진 강아지예요. 원주민의 지혜와 용기를 두루 갖춘 멍멍이인데 어느 날 이 마푸체족의 거주지에 외지인들이 쳐들어옵니다. 그들은 총칼로 마푸체족을 순식간에 제압하고 그들의 보금자리를 빼앗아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프마우 역시 그 외지인들한테 끌려가게 됩니다. 그 이후 동물사냥, 개싸움, 갖은 학대와 모진 고문에 시달리던 아프마오는 설상가상으로 마푸체족을 사냥하는 일에까지 동원되게 돼요. 짧은 분량의 소설 속에서 이런 이야기가 숨가쁘게 진행이 되는데 그 와중에 아프마오의 단단하고 순수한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책이었습니다. 이 내용이 실제로 마푸체족 사이에 전해져 오는 이야기라고 해요. 작가 역시 마푸체족의 피를 이어받았고 이렇게 구전되어 오는 이야기들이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끼쳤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 모든 사연들도 너무 아름답고 좋더라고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 한 줄기 따뜻한 빛, 그리고 비가 되어주는 소설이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지킨 개 이야기였어요. 네, 이제 소설 순서 마치고 에세이로 넘어가 볼까요? 에세이 중 첫 번째 책은 운전 에세이입니다. 손화신 작가님의 책 이럴 줄 알았으면 말이나 타고 다닐걸 입니다. 운전면허를 취득한 지 1년도 안 된, 면허를 따고도 여즉 뚜벅이로 살고 있는 저 같은 사람에게 너무너무 재미있을 만한 에세이였어요. 운전이라는 건 일단 참 편리하죠. 장점이 많고요. 어딘가로 빠르게 제약 없이 멀리 이동할 수 있고 그 안에서 혼자만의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 누군가를 태워줄 수도 있고요. 그런데 또 그만큼 고충도 너무 많습니다. 주차 대란의 사고 위험도 있고요. 유지비도 많이 들죠. 그뿐인가요? 운전을 하다 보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아주 고루고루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안전 운전을 위해서 만발의 준비를 다 하지만 개인의 힘으로는 결코 피할 수 없는 사고들도 있고요. 이런 운전의 재미있는 속성들이 작가가 보기에는 꼭 인생을 닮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은요, 작가가 도로 위에서 얻어낸 소소한 통찰들이 담겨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 달 독서 모임 때 이 책 읽고 운전에 대해서 그리고 차에 대해서 그 모임원들이랑 수다를 떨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 책에는 운전의 희노애락이 고루고루 담겨 있는데요. 책을 읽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차를 갖고 싶고 운전을 잘 하고 싶어져요. 그게 이 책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운전이라는 행위를 사랑하는 작가가 쓴 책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참 재미있게 읽었던 책 이럴 줄 알았으면 말이나 타고 다닐 걸 이었어요. 네, 다음 책입니다. 제가 너무나 사랑에 마지 않는 임지은 작가님의 신작 산문집 헤아림의 조각들입니다. 이번 달 저의 세 번째 스페셜픽 도서예요. 임지은 작가님은 제 일상에 되게 큰 영향을 끼치는 분 중에 하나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분이 말하고 쓰는 내용을 제가 늘 소중히 듣고 읽다 보니까 그 문제의식들이나 가치관을 좀 공유하게 되더라고요. 이분의 사유가 너무 깊고 따스해서 제가 이전 작도 참 여러 번 읽었고요. 이분이 진행하시는 독서 모임까지 참여할 정도였습니다. 이번 신작에서는 더 깊어지고 더 따뜻해지고 더 유머러스해졌더라고요. 질투가 날 만큼 멋진 글들이 가득한 산문집이었습니다. 작가님이 첫 책이 주로 페미니즘 에세이로 불리는데 이번에는 그 스펙트럼이 훨씬 넓고 깊어진 느낌이었어요. 뭐랄까요? 그 사랑 전체를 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할머니에 대한 사랑, 가족에 대한 사랑, 연인에 대한 사랑, 여성과 친구에 대한 사랑, 어떤 작은 존재에 대한 사랑 같은 것들이 막 넘쳐 흘러서 읽는 것만으로도 너무 마음 찡해지는 책이었고요. 그러면서도 그 사랑만으로는 잘 설명이 안 되는 어떤 딜레마들까지 담고 있어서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책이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추상적인데 예컨대 이런 주제들입니다. 무언가를 사랑하는 순간에 의도치 않게 발생하는 소외, 행동과 경험 없이 습득된 사유의 한계, 가부장제에 속하고 싶진 않지만 애인과 애인 가족들에게 헌신하고 싶어지는 마음과 갈등, 근사함을 완성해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구림을 정립해야 하는 시간들, 이런 이야기들이에요. 제가 보통 에세이 잘 쓰시는 분들 보고 일상의 화소가 되게 높다고 이야기하는데 임지은 작가님은 진짜 화소가 높은 분이었어요. 읽으면 읽을수록 반하게 되는 책이었고요. 누군가가 저한테 좋은 산문집, 좋은 작가 좀 추천해주세요 하면 어김없이 들어갈 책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임지은 작가님의 책 헤아림의 조각들을 세 번째 스페셜 픽으로 꼽으면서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 책입니다. 여행을 테마로 한 에세이집이에요. 여행의 장면입니다. 유유히에서 출간되었고요. 10분의 작가님들이 한 편씩 써낸 글을 모아낸 책이에요. 저는 사실 올해 휴가 계획이 딱히 없어서 진짜 부러운 마음으로 이 책을 읽었습니다. 기분이라도 내보려고 일하러 저 비행기 타고 김해 가는 중에 비행기 안에서 공항에서 읽었던 책이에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저를 떠나고 싶게 만들었던 책입니다. 10편의 글이 실려 있는데 글 하나하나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 혼자 하는 여행에 대한 글도 있고요. 좋아하는 작가의 흔적을 따라 나선 여행 이야기도 있고 공항에서 동행을 기다리는 순간에 대한 글들도 실려 있습니다. 여행에서 하게 되는 경험은 참 보편적이면서도 고유하잖아요. 다 비슷비슷한 경험들을 하는 것 같은데 남들과 같지는 않은 나만의 경험. 여행 에세이가 매력을 발산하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면서도 작가 하나하나의 고유성과 개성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이 책이 아주 잘 해주고 있지 않나 싶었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운 에세이들이었어요. 저한테 여행이라는 거는 뭔가를 버리러 갔다가 얻어오는 행위거든요. 현실의 피로와 시름, 일이나 복잡한 일상을 떨치러 갔다가 그 이상의 무언가를 얻어오는 행위인데 이 책 읽으면서 아, 바로 그 행위를 언제쯤 할 수 있게 되려나 하고 아주 마음이 안달나기도 했습니다. 휴가 시즌 앞두고 참 읽기 좋은 책이었어요. 여행의 장면이었습니다. 네, 다음 책은 제가 도서관에서 빌려 읽어가지고 지금 실물이 없어요. 김미정 작가님의 북큐레이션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도서관 사서님들을 대상으로 curation에 대한 강의를 할 때 참고 삼아서 자료집으로 읽었던 책이에요. 이 저자분이 베테랑 큐레이터인데요. 그래서 이 책에는 그동안 curation의 의미와 변화, 큐레이션 제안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책을 고르고 소개하는 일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제가 좋았던 것은 독자 없는 마케팅이란 것은 존재할 수가 없으므로 독자를 길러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한 부분이었어요. 이 부분 저도 일하면서 항상 심지처럼 품고 있는 말이거든요. 저 역시 제 역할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제가 책을 각각 소개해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일은 독서와 독서하는 사람의 라이프를 소개하는 일이고, 이 행위로 인해서 독자를 늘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이러한 생각을 작가가 공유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한 권의 책을 한 명의 독자와 만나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는지 배워볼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웠던 것은 제가 지방의 작은 도서관들 선생님들이랑 이야기를 해봤을 때 실현 불가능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뭔가 현실의 문제겠지만요. 그래서 아쉬움과 한계가 동시에 느껴지기도 했어요. 김미정 작가님의 북큐레이션이었습니다. 네, 다음 책입니다. 호텔에 관한 거의 모든 것이고요. 한이경 작가님 책이에요. 이 책도 제가 이번 달에 진짜 재밌게 읽었어요. 제가 호텔이라는 공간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호캉스도 좋아하고요. 물론 요즘에는 든든히 봐줄 사람도 없고 금전적인 문제도 있어서 거의 못 가고 있는데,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적당한 호텔 잡아가지고 쉬고 목욕하고 주변 산책하고 전시회도 돌아다니다가 저녁에 들어와서 맥주 한잔하고 쾌적하게 자고 깨는 거. 제가 이런 공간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 책까지 찾아 읽게 된 건데, 이 책의 작가분이 정말로 유능한 호텔의 전문가예요. 국내외에 내놓으라 하는 브랜드 호텔들이 전부 이분의 손끝을 거쳐서 탄생을 했거든요. 게다가 글도 너무 유려하게 잘 쓰세요. 호텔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고 어떻게 발전해 왔고 각 공간이 어떤 요소들을 고려하여서 설계되어 있는지 이런 걸 쭉 써놓은 책인데 약간 보물찾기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책을 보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거나 보이는 호텔의 오만 곳에 어떤 기술력과 자본력이 들어가 있는지, 얼마나 세심하게 설계되고 서비스가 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거 보고 호텔을 가면 그거 하나하나를 찾아보느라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죠. 책에 따르면 호텔은 자본주의와 서비스의 첨단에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인지 가끔은 그렇다는 사실이 조금 마음이 불편해지기도 해요. 하지만 이 책을 통해 본 호텔의 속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고객의 휴식을 위해서 모든 기술과 자본과 서비스가 총 집합되어 있는 장소 호텔. 이 호텔 안에 여러 사정과 비밀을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께 이 책 정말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호텔에 관한 거의 모든 것이었어요. 네, 이번 달 마지막 책이자 저의 네 번째 스페셜 픽 도서입니다. 지니 게인스버그의 책 성소수자 지지자를 위한 동료시민 안내서입니다. 제가 바로 직전에 단독 영상으로 소개한 책이기 때문에 간단히만 이야기하고 넘어가 볼게요. 이 책은 세상의 모든 ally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 Ally가 뭐냐? 성소수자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뜻해요. 당사자로 속하지는 않지만 그들의 권리를 옹호하고 더 포용적인 사회를 꿈꾸는 사람들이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ally들이 당사자성을 띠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과는 별개로 잘 모르는 일도 있을 수 있고 혼란스러운 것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실수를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ally들 내부에 있는 이런 혼란과 어려움을 줄여주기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성소수자를 만났을 때 좀 더 존중을 기반으로 깊은 대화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더 안전한 사회를 꿈꾸게 하고 목소리를 높이게 만드는 거죠. 개인적으로는요, 대화의 매너를 배울 수 있었다는 점, 특히 특정 누구를 배제하지 않는 대화법을 배울 수 있었다는 점 때문에 좋았고요. 또 하나, 사회에서 흔히 터져나오는 혐오와 비난의 목소리에 어떤 방식으로 생각하고 대응할 수 있는지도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게 여담이지만 진짜 웃겼던 게 제가 이 책 읽으면서 알라딘의 그 한 줄 평을 찾아봤어요. 근데 구매자가 아닌 누군가가 이 책에 별점 1점을 주면서 이런 글을 남겼더라고요. 성소수자가 차별받았나? 성소수자들로 인해 일반인들이 차별받고 있다. 이런 책까지 나오다니 성소수자가 벼슬인가? 이런 댓글을 봤는데 제가 이거 보고 진짜 웃었어요. 이 책에 나오는 완전 스테레오타입의 그 혐오 발언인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대단하다. 어디 가나 참 하는 말들은 똑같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발언에 대한 답변도 이 책에서 들을 수 있어서 아주 재밌고 생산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이 책 읽고 나서 바로 얼마 전에 있었던 그 퀴어 퍼레이드에 늦게나마 잠깐이라도 참석을 했는데 그렇게 유쾌하고 안전하고 사랑이 넘치는 공간을 경험했던 게 너무 소름 끼치도록 좋았거든요. 그런 공간에 속해 있다는 게 그렇게 기분 좋은 일인지 몰랐고 그러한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될 만한 책으로 이 책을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달 저의 네 번째 스페셜 픽 도서 지니 게인스버그의 성소수자 지지자를 위한 동료시민 안내서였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2023년 6월에 읽은 책들을 모두 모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요즘에는 제가 일이 너무 바쁜데 그냥 책 읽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일하는 시간이 아쉬울 정도로 재밌는 책이 너무 많고 책 읽는 행위가 너무 재밌어서 아주 정신없지만 신나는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7월에도 많이 읽고 또 좋은 책들 많이 소개해드릴게요. 늘 지켜봐 주시고 또 함께 책 읽어주세요. 자, 그럼 저는 이쯤에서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공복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